첫 번째 경기 엘지 대 에스에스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엘지와 에스에스지의 시리즈 일 차전. 엘지는 손주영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사 점 이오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기아를 상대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 삼 자책을 기록했다. 에스에스지는 앤더슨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일 더블유 이 엘 이알에이 삼 점 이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키움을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큐에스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앤더슨이 등판하는 에스에스지 쪽에 힘이 실린다. 엘지는 앞선 시리즈에서 한화를 만나 이 패를 당했고 동시에 사 연패 빠지게 됐다. 시즌 초반 독주 체제를 달리던 엘지는 최근 투타 부조화가 계속되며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에스에스지는 앞선 시리즈에서 삼성을 상대로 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다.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는 점이 대단히 반가웠다. 결과를 떠나 시리즈 내내 마운드에서의 안정감이 좋았던 것이 반가웠고 타격감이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직전 경기에서의 경우 전반적으로 타구의 질이 좋았다는 것이 긍정적인 요소였다. 물론 객관적인 투타 전력 자체는 엘지가 낫다. 다만 최근 엘지의 경기력이 떨어져 있는 것은 분명하다. 구위에 있어서만큼은 리그 최고 수준이라 평가받는 앤더슨이 선발로서의 제 역할을 다하고 탄탄한 불펜과 타선 모두 힘을 더하며 원정팀 에스에스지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롯데 대 엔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롯데와 엔씨의 시리즈 일 차전. 롯데는 나균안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일 엘 이알에이 삼 점 육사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두산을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일 자책을 기록했다. 엔씨는 최성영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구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칠 점 칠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삼성을 상대로 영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나균안이 등판하는 롯데 쪽에 조금은 더 힘이 실린다. 롯데는 앞선 시리즈에서 키움을 상대로 스윕에 성공하며 상승세를 이어나갔다. 최근 칠 경기에서만 육 승을 쓸어담는 등 최근 페이스가 대단히 가파르다. 엔씨는 앞선 시리즈에서 기아를 상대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시리즈 일 차전에서 대패를 당했으나 이 차전에서 영봉승을 거두며 사 연패 탈출에 성공했다. 그리고 삼 차전은 우천으로 순연되며 하루의 휴식을 취했다. 흐름과 분위기에 있어 모두 롯데가 좋다. 금일 등판하는 나균안이 좋은 공을 뿌리는 피처긴 하나 사실 안정감이 큰 피처라 보기는 쉽지 않고 실제로 올 시즌 아직 첫 승도 거두지 못하고 있다. 엔씨가 최근 부진하긴 하나 직전 경기에서 완벽한 투타 밸런스를 선보이며 영봉승을 거뒀다는 것은 분명 긍정적이었다. 하루의 휴식을 취했기에 체력적으로도 유리하다. 롯데의 정배당 메리트는 분명 떨어지는 경기다. 최성영이 최소 실점으로 이닝을 틀어막고 살아난 타선도 그에 응답하며 엔씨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삼성 대 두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과 두산의 시리즈 일 차전. 삼성은 후라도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칠 지 이 더블유 삼 엘 이알에이 이 점 사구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엔씨를 상대로 칠 이닝 일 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두산은 잭 로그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일 더블유 삼 엘 이알에이 사 점 이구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롯데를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큐에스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충분히 제 역할을 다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은 앞선 시리즈에서 에스에스지를 만나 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다. 결과 자체는 나쁘지 않았으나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패하며 팔 경기 만에 패배를 당한 것은 분명 아쉬웠다. 두산은 앞선 시리즈에서 케이티를 만나 일 무 이 패를 기록했다. 특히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다 잡은 경기를 놓치며 무승부에 그쳤다는 것이 팀으로서는 분명 타격이 있었다. 흐름과 분위기, 에너지 레벨에 있어서까지 모두 삼성이 앞서 있다. 홈 버프도 결코 무시할 수 없다. 뿐만 아니라 최근 전체적인 투타 지표까지도 삼성이 뛰어나다. 양팀 모두 용병 투수들이 등판하지만 상대적으로 후라도 쪽에 추가 더 기우는 것도 사실이다. 후라도가 선발로서의 제 역할을 다하고 타선도 그에 응답하며 홈팀 삼성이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케이티 대 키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케이티와 키움의 시리즈 일 차전. 케이티는 고영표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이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일 점 팔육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한화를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큐에스를 기록했으나 패전을 떠안았다. 키움은 로젠버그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칠 지 이 더블유 삼 엘 이알에이 삼 점 칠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칠 이닝 일 실점 큐에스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충분히 제 역할을 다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케이티는 앞선 시리즈에서 두산을 만나 이 승 일 무를 기록했다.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고 시리즈 삼 차전에서도 뒷심을 발휘하며 졌다시피 한 경기를 무승부로 만드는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키움은 앞선 시리즈에서 롯데를 만나 스윕패를 당했다. 물론 키움도 에이스 로젠버그가 등판하기에 충분히 기대할 만하고 실제로 로젠버그만큼은 호투를 해줄 것으로 전망된다. 하지만 타선과 불펜을 오롯이 신뢰하기 쉽지 않다. 올 시즌 눈부신 호투를 펼치고 있는 고영표가 선발로서의 제 역할을 다하고 타선과 불펜 모두 힘을 더하며 홈팀 케이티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케이아이에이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아와 한화의 시리즈 일 차전. 기아는 애덤 올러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육 지 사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삼 점 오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엘지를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한화는 엄상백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오 지 일 더블유 삼 엘 이알에이 오 점 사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케이티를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큐에스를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올러가 판하는 기아 쪽에 힘이 실린다.
기아는 앞선 시리즈에서 엔씨를 만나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시리즈 일 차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삼 연승에 성공했지만 이 차전에서 패배를 당하며 연승이 마감됐다. 한화는 앞선 시리즈에서 엘지를 만나 이 승을 거뒀고 동시에 사 연승에 성공했다. 현 시점에서 봤을 때 기아는 기대 이하의 모습이고 한화는 기대 이상의 모습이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전력상 기아가 한화에게 뒤지는 팀은 절대 아니다. 기아도 최근 부상자들이 돌아오며 한층 짜임새가 생겼고 분명 효과도 보고 있다. 한화의 경우 상승세임은 분명하다. 하지만 엄상백만큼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 케이비오 데뷔 시즌을 갖는 올러는 나름 준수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제임스 네일의 주 구종인 스위퍼까지 장착했다. 슬러브라는 강력한 구종을 가지고 있는 올러로서는 한 가지의 옵션이 더 추가됐다. 올러가 선발로서의 제 역할을 다하고 타선도 그에 응답하며 홈팀 기아가 시리즈 첫 판을 따낼 것이다.